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완전히 새로워진 2026년형 기아 셀토스, 기아 셀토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도심과 아웃도어를 모두 아우르는 스타일리시한 SUV로 돌아온 셀토스, 과연 어떤 진화를 이뤘을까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시죠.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6 셀토스는 더욱 세련된 디자인 언어를 바탕으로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강조했습니다. 전면부는 새로운 tiger face 그릴과 LED 매트릭스 헤드램프로 강렬한 인상을 주며 리어 램프는 전체를 가로지르는 light bar 형태로 완성되어 한층 고급스러워졌습니다. 측면 라인은 유려하면서도 단단한 비율로 SUV 존재감을 드러내며 새로운 18인치 휠 디자인이 역동적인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볼까요? 2026 셀토스는 1.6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과 하이브리드 모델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가솔린 터보는 약 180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며 하이브리드는 효율과 정숙성을 극대화했습니다. 7단 DCT 변속기와 스마트 AWD 시스템이 탑재되어 어떤 도로 상황에서도 안정적이고 민첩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새롭게 개선된 서스펜션과 소음 차단 구조 덕분에 장거리 주행에서도 한층 더 안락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다음은 실내입니다. 인테리어는 한층 고급스럽고 기술적으로 진보했습니다. 12, 3인치 듀얼 파노라마 디스플레이가 운전석과 중앙 콘솔을 매끄럽게 이어주며 최신 기아 커넥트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통해 차량 제어부터 내비게이션, 음성 명령까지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시트는 프리미엄 가죽 소재를 사용해 착좌감이 뛰어나며 뒷좌석 공간도 넓어 패밀리 SUV로서 충분한 여유를 제공합니다. Ambient light와 향상된 소음 차단 설계로 실내 분위기 또한 한층 더 고급스러워졌습니다. 안전 기능 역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2026 셀토스는 기아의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 드라이브 와이즈를 탑재하여 운전자 보조 능력을 대폭 강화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교차로 충돌 방지, 후측방 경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이 기본으로 적용됩니다. 또한 새로운 AI 기반 운전자 모니터링 시스템이 탑재되어 졸음운전이나 부주의 운전을 감지하고 경고해줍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살펴보면 기본형은 약 2,500만 원대부터 시작하며 풀옵션 하이브리드 모델은 3,700만 원대까지 예상됩니다. 성능, 디자인, 안전, 효율성을 모두 잡은 2026 셀토스는 경쟁 모델을 압도할 만한 완성도를 자랑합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남겨주세요. 더 멋진 신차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